경쟁심. 서글프기만 한 사랑의 변주곡. 술라, 토니 모리슨. 아이에게 처음으로 친구가 생겼다. 놀이방에서 만난 친구다. 아이의 엄마는 신기하기만 하다. 아이에게 가족이 아닌 사람 중에 처음으로 좋아하는 이가 생긴 것이다. 아이나 어른 모두 인간이라면 좋아하는 사람에게 기쁨을 주려고 한다. 그가 나에게서 기쁨을 얻는다면 내 곁을 떠날 일이 없을 테니까 말이다. 일단 아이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을 친구에게 건네준다. 엄마에게 선물로 받았을 때 자신이 느꼈던 기쁨을 생각하면서. 그런데 부엌에서 일하고 있던 아이의 엄마는 깜짝 놀란다. 방에서 친구와 다정하게 놀던 아이로부터 서러운 울음소리가 터져나왔기 때문이다. 무슨 일일까? 아이는 자신의 장난감을 부여잡고 서럽게 울고 있었다. 옆에 있는 친구도 영문을 모른 채 같이 눈물 흘리며 아이를 당혹스럽게 바라보고만 있다. 도대체 아이는 왜 친구에게 주었던 장난감을 다시 빼앗아 품에 안고 절망스럽게 울고 있는 것일까? 아이가 진짜 원했던 것을 생각해보면 이런 의문은 쉽게 풀린다. 아이는 친구가 자신을 좋아하기를 갈망했다. 그렇지만 친구가 자신이 건네준 장난감에 온 신경을 쏟게 되자 아이는 절망하게 된 것이다. 친구는 자신이 아닌 장난감을 좋아하고 있다는 느낌 때문이다. 이 순간 아이는 장난감과 묘한 경쟁 관계에 들어선 것이다. 내가 좋아? 아니면 장난감이 좋아? 하지만 장난감은 바로 자기 것 아닌가. 그러니 다시 장난감을 빼앗을 수밖에. 불행히도 그 순간은 친구에게서 기쁨을 빼앗는 것이기도 하다. 얼마나 당혹스러운 일인가. 원래 친구를 기쁘게 하려고 장난감을 준 것이니 말이다. 토니 모리슨이 소설 술라에서 술라와 넬, 두 흑인 여성들의 사랑을 통해 고민하려고 했던 것도 바로 이것이다.
어렸을 적 은밀한 경험까지 공유하던 단짝 친구 술라가 마을에 다시 돌아오자 일이 벌어졌다. 넬은 술라가 자신의 남편 주드와 침대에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목격한 것이다. 자신의 행동이 부끄러웠는지 남편 주드는 넬을 두고 마을을 떠나버린다. 상처받은 넬은 술라를 몹시도 미워한다. 10년 전 자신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기꺼이 들러리가 되어주었던 술라. 그녀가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의 남편과 섹스를 나눌 수 있단 말인가. 그렇지만 술라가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난 뒤 넬은 마침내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은 주드도 다른 사람도 아닌 술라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 모든 시간 동안, 그동안 내내 난 떠나간 주드를 그리워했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그 상실감이 넬의 가슴에 밀려와 목구멍까지 차올랐다. 우린 둘 다 소녀였지. 넬은 마치 무엇을 설명하려는 듯이 그렇게 말했다. 오, 하나님, 술라야. 그녀는 울부짖었다. 이 계집애야. 이 계집애야. 이 계집애야. 그것은 크고 긴 한바탕 멋진 울음이었다. 그러나 그 울음은 밑도 끝도 없는 그저 슬픔의 둥근 원들이었다. 지금 읽은 부분은 소설의 마지막 장면에서 넬이 자신의 곁을 영원히 떠나버린 술라를 그리워하며 절규하는 대목이다. 넬의 눈물, 넬의 슬픔이 중요하다. 아주 때늦게 넬은 술라가 떠나서 생긴 빈자리를 의식하게 된 것이다. 이제 그 빈자리가 다시는 채워지지 않을 것이다. 타자가 부재할 때 심장이 찢어지는 것처럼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감정 아닌가. 불행한 것은 술라를 사랑하고 있었던 자신의 마음을 넬이 너무나 늦게 확인했다는 점이다. 그렇지만 항상 이렇게 사후적으로만 제대로 확인되고 음미될 수 있는 것이 사랑의 감정 아닌가.
내가 저 사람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알고 싶다면 그와 헤어져 있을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서 헤어져 있다는 게 생각만 해도 힘들다면 나는 그만큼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 것이다. 숲 안에서는 숲의 전체 모양을 제대로 파악하기 힘든 것과 마찬가지다. 숲 밖에서 숲을 조망하듯 그 사람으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둘 때에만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알게 된다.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다. 만약 그 사람이 내 곁을 떠난다면 정말 견딜 수 없이 괴로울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막상 정말로 그가 내 곁에 없게 되었을 때 생각했던 만큼 괴롭지 않아서 당혹스러운 경우도 있다. 그래서 비극으로 끝날지 축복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 사랑의 감정이 어떤 수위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잠시 떠나 있을 필요가 있다. 맑은 호수에 떨어진 돌멩이는 파문을 만들고 그 파문은 퍼져갈수록 더 커지게 되는 법이다. 슬픔의 둥근 원, 원들이라고 하는 더 깊어지고 높아지는 슬픔의 파문 속에서 넬은 너무나 뒤늦게 자신이 진짜 아끼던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자각하게 된다. 결국 주드라는 남자를 놓고 경쟁이 벌어졌던 한편의 비극은 서로를 갈망하는 두 흑인 여성 사이의 애정 때문이었던 셈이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주드가 전혀 아니었던 셈이다. 주드는 단지 넬과 술라라는 두 꼬맹이 사이에 놓여있는 근사한 장난감에 지나지 않았던 것이다. 스피노자는 경쟁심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던 적이 있다. 경쟁심이란 타인이 어떤 사물에 대해 욕망을 가진다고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내면에 생기는 동일한 사물에 대한 욕망이다. 스피노자 에티카에서. 그렇지만 여기서의 타인은 단순한 타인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충분히 좋아하는 타인일 수밖에 없다. 자신이 혐오하는 사람이 욕망하는 대상을 똑같이 욕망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어쩌면 이것은 사랑에 빠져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것 아닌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가 욕망하는 것을 갖추려고 노력할 것이다. 그가 상큼한 단발머리를 원한다면 나는 기꺼이 긴 머리를 자를 것이다. 그가 브람스를 좋아한다면 내 mp3에서 브람스가 흘러나올 가능성은 커질 것이다. 사랑의 감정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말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다. 사랑이 아니어도 우정의 관계에서도 경쟁심은 필수적이다. 두 친구가 농구를 하고 있다고 하자. 서로 잘하기 위해 농구공을 뺏고 드리블하고 끝내 친구의 골대에 과감하게 골을 넣는다. 그렇지만 여기서 승부에서 이기는 것은 전혀 중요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누가 먼저인지는 모르지만 서로 농구를 잘하는 친구가 되어서 상대방에게 인정받으려는 욕망이 두 사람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만일 두 사람 중 한 명이 농구를 싫어한다면 애초에 게임을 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경우 너 오늘 훨훨 날아다니네? 라는 인정을 받으려고 열심히 코트를 뛰고 있는 것이다. 불행히도 서로 인정받고자 시작했던 농구 게임이 과열되어 승부에 연연하면서 다투는 경우도 벌어진다. 그렇지만 다툼이 생기자마자 두 사람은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할 것이다. 우정을 위한 경쟁이 도를 넘어서 우정에 금이 가게 했으니 말이다. 언뜻 보면 소꿉친구 넬과 솔라는 주드라는 남자를 놓고 경쟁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지만 그들은 모든 것을 공유하는 친구 사이였다. 즉, 한 남자아이와 둘 다 입맞춤을 해보고는 한 사람에겐 어떤 식으로 했고 다른 사람에겐 어떤 식으로 했는지 하는 걸 비교했다. 주드는 두 사람에게 잘해야 장난감과 같은 존재였던 셈이다. 이 사실을 먼저 알고 있었던 쪽이 솔라였다면 넬은 주드가 떠나고 또 솔라마저 이 세상을 등질 때 비로소 알게 된다. 하지만 넬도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누구인지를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다.
내면의 진실이 아주 때늦게 찾아왔다는 것. 이것이 넬에게는 비극이라면 비극일 것이다. 그렇지만 어떤 점에서 넬은 행복한 사람 아니었을까? 우리 대부분은 자신의 감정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조차 자각하지 못한 채 살고 있으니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비극 아닐까. 토니 모리슨, 1931년 출생. 미국 코넬 대학교에서 버지니아 울프와 윌리엄 포크너 연구로 석사 학위를 받았으며 랜덤하우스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할 때 소설을 쓰기 시작하였다. 술라에서는 사회적 자아를 갖고 있지 않은 술라를 통해 전형적인 흑인 여성상을 타파하고 독창적이고 독립적인 인물을 창조했다. 그들은 이미 수년 전에 백인도 남자도 아닌 자신들에게는 자유와 승리가 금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아닌 어떤 다른 존재가 되도록 창조하는 일을 일찌감치 시작할 수 있었다. 이 소설은 우정을 통해 진짜 나의 모습을 찾아나가는 여성들의 성장소설이다. 마치 백내장을 제거한 후 시력을 되찾은 것 같았다. 그녀의 옛 친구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다. 술라가 그녀를 웃게 하고 그녀로 하여금 옛 것들을 새로운 눈으로 보게 만들었고 함께 있으면 그녀 자신이 영리하고 온유하고 약간은 천박하다고 느끼게 해주는 그런 여인. 과거를 속속들이 함께 살았고 그녀와 함께하는 현재에는 끊임없이 느낌을 함께 나누어 갖게 해주는 술라. 술라에게 말을 건네는 것은 곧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것이었다. 술라 앞에서는 자신이 결코 바보스럽지 않았는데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또 있었던가. 그녀의 관점에서 적절하지 못하다는 것은 단순히 특이한 점, 즉 결함이라기보다 개성이 아니었던가. 그와 같은 재미와 공범의식의 감미로움을 남겨준 사람이 또 있었던가. 술라는 결코 경쟁하지 않았고 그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명확하게 드러내도록 도와주었을 뿐이다.
1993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최초의 흑인 여성 작가가 된 모리스는 무엇보다도 작품은 정치적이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철학자의 어드바이스. 보통 우정은 동성끼리, 그리고 사랑은 이성끼리 이루어진다고 말한다. 그렇지만 이것은 우정과 사랑에 대한 피상적인 견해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우정과 사랑의 감정을 우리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우선 확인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우정과 사랑은 모두 어떤 타인과의 만남에서 기쁨을 느끼는 감정. 그러니까 자신이 과거보다 더 완전해졌다는 뿌듯함이 드는 감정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을 갖는다. 기쁨을 주던 사람과 헤어지게 될 때 우리는 그제야 우정과 사랑을 구분할 수 있다. 헤어져 있을 때 우리의 슬픔이 어떤 강도로 발생하는지에 따라 우정과 사랑은 구분된다. 슬픔이 너무나 크다면 아무리 우정이라고 우겨도 그것은 사랑이다. 반면 슬픔이 생각보다 작다면 표면적으로는 사랑의 관계라 해도 그것은 우정에 불과한 것이다. 결국 우정과 사랑은 질적인 차이가 있는 감정이 아니라 양적인 차이 혹은 정도상의 차이만 있는 감정이라고 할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기쁨과 슬픔을 가져다주는 타자가 무엇냐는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성일 수도, 동성일 수도, 개나 고양이일 수도, 혹은 슈베르트의 음악일 수도 있다. 우정이든 사랑이든 경쟁심은 반드시 개입되기 마련이다. 우정이나 사랑의 감정에 빠지면 우리는 상대방이 욕망하는 것을 나도 욕망하는 과정을 꼭 겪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점검하면 좋을 것 같다. 싫어하지 않는 어떤 사람과 묘한 경쟁 관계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은 우정 혹은 심하면 사랑의 관계에 들어서고 있는 건 아닐까. 여기서 싫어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단서가 중요하다. 하긴 미워하는 사람과 경쟁 관계에 들어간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만.